오늘은 집에 노후된 전등 및 어두운 곳에 전등 설치할 것이다. 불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하고요. 자, 이제 절연 테이프를 감습니다. 절연 테이프를 감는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시는 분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제 지인들은 제외입니다. 왼쪽에 있는 등은 옛날에 초창기 때 제가 잘 몰랐을 때 단 거여서 진작에 이렇게 달걸 하면서도 혹시 모르니까 남겼습니다.
정말 어둡습니다. 하나도 안 보여요. 이 4선인데 두 개는 비상전원이고 그 두 개 빼고 나머지 두 개만 연결하면 저렇게 됩니다. 센서등 뒤에 계단 쪽은 태양광 투영등을 설치했습니다. 마지막에 살짝 보여요. 전기박스를 구매하여서 좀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, 아, 왜 기둥을 저렇게 했을까 후회됩니다. 불이 안 들어올 줄이야. 정말 짜증났습니다. 그냥 쓸까 하다가 그래도 마음 먹었을 때 해야지 하면서 이왕 이렇게 된 거 버리고 기둥을 더 깊게 박아서 높이를 맞추고 각도 나올 수 있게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